안녕하세요. 무슨 모양 알씨라이프입니다. CX-20이라는 건데요. CX-20이라고 합니다. 자, 6 자이로 해가지고 시스템을 해가지고요. GPS도 잡히고, 그 다음에 자이로로 인해 가지고 되게 안정스러운 그런 이제 쿼드콥터예요. 드론 계열인데요. GPS가 잡기 때문에 좀 안정적인 그 세팅이 가능하고요. 일단은 제품에서 제가 세팅을 한번 해봤는데 다시 한번 세팅하면서 개봉하는 것까지 나오겠습니다. 자, 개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개봉하려면은 먼저 가위나 칼이 있겠죠. 자, 가위나 칼로, 자, 위쪽 부분 있죠? 위쪽 부분을 뜯어서 한번 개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나왔던 시커라는 헬기 쿼드콥터 많이 해봤는데요. 쿼드콥터보다는 조금 더 난이도가 있다고 합니다. 난이도가 있네요. 개봉하는 것보다 <laughs> 난이도가 있네요. 이게 안 뜯어지니? 아, 나 바본가 봐. 이거부터 해야 되는데. 자, <laughs> 여러분, 살살 벗기세요. 네, 이렇게 하시고 <laughs> 이렇게 <clears throat> 편하게 보세요. 편하게 여러분의. 제가 여러분 이거 하나 못 뺏겠다고 또 이렇게 여러분들이 또 저를 또 이렇게 봐주시면 어떻습니까? 자, 박스가 있고요. 이거 본체 박스. 그 다음에 뭘까? 다리? 다리, 랜딩 스키, 랜딩. 그 다음에 배터리. 그 다음에 요거는 보니까 저건데요. 요거는 딱 봐도 뭐냐, 고정하는 거. 예. 배터리. 그 다음에 뭐가 들었을까요? 아, 스폰지. 스폰지는 왜 들었을까요? 아, 공구. 얘는 무슨 뭐 박스. 아니, 자꾸 박스가 나오죠? 여러분 옛날 때 알아요? 그 아버지가 저녁에 오시면서 그 여러분들 그 과자 상자 있잖아요. 과자 상자. 과자 상자 <laughs> 나오면 거기다가 막 이런저런 막 이렇게 여러 가지 있었잖아요. 과자 상자에 이제 여러 가지 들었듯이 굉장히 구성이 많이 되어 있네요. 구성이 일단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조종기, 본체, 그 다음에 skid, 그 다음에 배터리, 그 다음에 고정 아답터, 그 다음에 충전기, 공구, 그 다음에 이게 뭘까요? 날개. 자, 이걸 하나씩 하나씩 다 뜯는데 뜯는 게 일이겠는데 이거? 예? 일단 뭐부터 뜯을까요? 자, 뭐니 뭐니 해도 본체를 뜯어야 되겠다. 본체 뜯어야 되고요. 본체 뜯도록 하겠습니다. 본체를 뜯습니다. 본체를. 자, 진짜로 시커는 그냥 한 방에 뜯는데 얘는 진짜 박스 많네요.
그만큼 뭐 귀한 제품인가 보죠? 띠리리리리리리리. 자, 나옵니다. 자, 후진해가지고 나왔어요. 일단은 야, 박스 봐라. 박스 엄청 많네요. 박스 버릴게요. 박스는 뭐 나중에 이동하는 게 좋겠죠. 그 다음에 전 이렇게 날려도 좋은데, 아, 날개를 먼저 하려다가 일단 세 개 세팅이 되는지 보고 그 다음에 할게요. 그 다음에 바로 날리려면은 배터리가 필요하겠죠. 여러분들 조종기 먼저 뜯을 줄 알았죠. 자, 배터리. 일단은 옛날에 용량이 작았던데 지금은 2700으로 업그레이드 됐습니다. 업그레이드 2700으로 업그레이드 됐고요. 자, 박스 버리고, 그 다음에 이제 밑에 landing skid. 자, 다리죠, 다리. 자, 다리가 이렇게 보이네요. 다리가 밑에 보이는데 나사 4개랑 그 다음에 이렇게 skid 앞쪽, 옆쪽, 오른쪽, 왼쪽이겠죠? 아, 얘네는 진짜로 선물 뭐 이렇게 뭐 하는 사람들도 아닌데 이렇게 뭐 이렇게 공작이 많이 돼 있을까요, 여러분들? 얘네 공장 사장한테 좀 물어봐야 되겠는데요. 이게 박스가 이렇게 많냐고. 이거 다 환경 용인가요? 환경 뭐예요, 이거 다 버리는 건데. 와. <clears throat> 또 뭐 있어요? <clears throat> 자, 이거 뒤집은 다음에 <clears throat> 아, 주의사항 있습니다. 주의사항이 보시면 여기 톰이 있거든요. 홈, 여기 홈 파져 있는 걸요. 여기다가 잘 껴가지고 기스 안 나게끔 잘해야 돼요, 여러분들. 자, 홈을 파서 홈에 있는 대로 잘 연결한 다음에 옆에 홈으로 또 넘어가야 돼요. 홈에서 홈으로 가야 돼요. 이거 잘못해서 하면요, 이게 찢깁니다. 찍혀요. 자, 이렇게. 그쵸? 이렇게. 그 다음에 케이블 타이 아까 두 개 있었잖아요. 케이블 타이 필요해서 케이블 타이 연결하면 좋겠습니다. 자, 얘는 손으로도 충분히 할 수 있게끔 이렇게 되어 있네요. 어? 아까도 5개인데 또 5개네. 5개 맞나 본데요. 그 이유가 있나 본데, 5개 된 이유. 자, 5개 된 이유. 이거 왜 이렇게 또 빡세? <clears throat> 자, 이렇게 해서 자, 여기 있습니다. 이거가 되게 차분하게 착실하게 되어 있는데요. 자, 이거 두시고요. 보자. <clears throat> 나 지금 이거 일하고 있어요. 빨리 오세요. 네. 회원님 죄송합니다. 알겠어요. 네. 네. 제 남자친구예요. <laughs> 술 먹고 맨날 저는 남자친구. <clears throat> 이름이 아들 이름이 원빈이에요. 원빈. 저번에도 나왔는데 원빈 아버지. 그 유명한 원빈 아버지. 자기 술 먹는데 맨날 자기 술 먹는다고. <clears throat> 원빈 아버지가 전화가 왔네요. 야, 근데 진짜로 여러분 너무 오래 걸려요. 제가 이거 인간적으로, 야, 이거 동영상 지금 5분 됐잖아요. 벌써 5분이면 세팅하고 날려가지고 이제 여러분 나갑시다 딱 이래야 되는데, 얘는 아까부터 진짜로 제가 지금 두 번째 조립이거든요. 근데 너무 오래 걸려요 이거.
그냥 세팅 돼 있으면 안 될까 이렇게? 그렇죠. 진짜로 오래 걸리잖아요. 뭐 세팅하는데 뭐 30분 걸려요. 근데 뭐 그런 재미도 있긴 있는데 그래도 너무 심하잖아. 자, 이쪽도 이렇게 꽂아가지고 왜 하나 남는지 이유를 모르겠다 진짜로. 그리고 여러분들 요거 있잖아요. 여기요. 여기 보시면은 뭐 G 플러스 OV 뭐 여러 가지 써있거든요. 이거 복잡하게 막 써있어요. 이거요. 이거는 아마 3단계 아니면 4단계 정도부터 일단 헬리어 뭐 날라야지 뭐 촬영을 하든지 하잖아요. 예, 제가 이런 것도 자료도 많이 찾아봤는데 난이도가 좀 있더라고요. 자, 두 개를 이렇게 잘 꽂으셔가지고 양손을 이용해서 두 가지 손으로 하시고, 자, 이렇게. 자, 이렇게. 요거는 여기까지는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다 할 수 있을 거예요. 예. 요거 한쪽 하시고 이쪽도 한쪽으로 하셔서 잘 꽂습니다. 자, 이렇게. 1탄은 아마 <clears throat> 펠라 없이 날리거나 펠라 있거나 날리거나 10분 정도 해가지고 동영상 한번 해볼게요. 자, 일단 이렇게 했어요. 자, 그 두 번째는 여기 배터리 집어넣을 수 있게끔 준비하고, 자, 보시면은 여기 플러스 마이너스인데요. 한쪽으로 방향 쪽으로 들어가면은 이쪽으로, 양쪽으로, 한쪽 방향이 몰리지 않게끔요. 오른쪽에, 왼쪽에 9시 방향이 송신기 쪽이면 왼쪽, 오른쪽은 오른쪽 3시 방향은 배터리 쪽. 그래서 꽂는 거예요. 오케이. 잘 되는지? 오케이. 삐. 오케이. 하나 남는 거는 잠깐 대기할게요. 자, 일단 빼고. 자, 빼고. 자, 일단은 <clears throat> 뺄라 끼기 전에 조종기 또 배터리 넣을게요. 배터리 4개 있죠? 코란도 배터리 4개만 준비해 주세요. 멋있는 칼로 딱 뜯으면 좋은데 가위로 이렇게 하니까. 자, 조종기가 들어있습니다. 얘는 박스 봐라. 박스 또 박스. 아, 이거 다 환경 오염인데 이거 다 어떡하냐 이거. 이거 환경 오염이에요 이거. <clears throat> 이거 다 환경 오염이에요. 어떻게 이거. 또 박스 버리죠. 박스에다 박스 집어넣죠. <clears throat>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새 거니까 돼 있나 보다. 그쵸? 새 거니까 돼 있는 것 같은데 이거. 자, 4개. <clears throat> 조종기는 이쁘네요. 그쵸? 흰색 조종기죠. 럭셔리하죠? 이쁘니까 잘 집어넣고. 뭐 스폰지가 있네, 이게. <clears throat> 아마 이거 없을 때 이게 배터리가 아마 분명히 이게 깊어가지고 아마 그런 것 같아요. 그리고 배터리도 어떤 배터리는 두꺼워요. 2700짜리가 좀 두껍고요. 또 2000mAh 좀 얇고 그래요. 이 배터리가 두꺼우니까 이게 근데 이게 얇잖아요. 얇으니까 밑에 스폰지가 있는 것 같아요. 스폰지. 왜냐면 이거 가다가 갑자기 전원 연결 안 돼버리면 어떻게 해요. 그쵸? 그래서 밑에 스폰지가 있는 것 같아요. 딱 스폰지 넣어서 이거를 탁. 그쵸? 자연스럽게 닫히네요. 자, 그리고 0으로 올려놓고요. 얘도 0으로 올려놓으세요. 0으로 올려놓고, 그 다음에 모드 2입니다. 모드 1도 되고 2도 있는데요. 이거 모드 2네요. 오케이. 오케이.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연결할게요. <clears throat> 사장님 방송 중인데요. 조용히 좀 하시겠어요? 방송 중인데.
자, 이거 끼입니다. 끼고, 아까 낄 때 어떻게 했죠? 끼고 난 다음에, 자, 이 소리가 계속 들릴 거예요. 띠리릿! 그러면은 이미 바인딩은 된 상태예요. 바인딩은 됐는데, 이 모터 펠라 있죠, 펠라. 이 펠라가 내가 원하지 않는데 움직이면 안 되잖아요. 그쵸? 그쵸? 펠라가 원하지만, 잘 다녔죠? 펠라가 움직이면 안 돼요. 자, 펠라가 움직이면 위험하기 때문에 잠깐 대기 상태예요. 펠라가 대기 상태고, 자, 펠라가 대기 상태고, 제가 여기서 펠라를 달면은 위험하니까 일단 보여주기만 하고 작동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GPS 잡는 것도 있는데, GPS 잡는 건 실질적으로 위에서 잡아야 돼요. 여기서 안 잡혀요. 그래서 4개 다 돼 있는데요. 아까도 한번 제가 꼈다가 뺐는데 이게 방향이 있어요. 위에 잘 보면요, 화살표 방향이 있고요. 화살표 방향에 또 여기도 화살표 방향이 또 있어요. 보이세요? 화살표 방향? 화살표 방향 맞춰야 됩니다. 이거 시계 방향인지 시계 반대 방향인지. 그래서 은색이죠, 은색. <clears throat> 은색은 역방향으로 푸는 거 맞고요. 그쵸? 은색은 역방향. 잠글 거 아니에요. 그 다음에 얘는 정방향으로 푸르는 거예요. 오른쪽이 틀립니다. 오른쪽 왼쪽이고 잘 보시고요. 자, 오른쪽이 틀립니다. 자, 그러면 이제는 자, 뒤쪽에 보고 요거를 펠라가 있으면 펠라 위험하잖아요, 여러분들. 펠라 이거 위험해요. 이거 한 번에 그냥 갑니다, 이거. 그러기 때문에 일단은 세팅부터 할게요. 자, <clears throat> 전원을 켜기 전에 이게 5시 방향 있죠. 5시 방향. 아이고, 흘렸다. 요거 5시 방향. 5시 방향 내린 상태에서 켜요. 딱 되죠. 그래서 놔둬요. 딱 놔둬요. 그러면 얘가 지금 계속 움직이잖아요. 얘를 이제 바인딩 된 상태에서 한 번 더 내리잖아요. 그럼 1초, 2초, 3초 딱 놔두면요, 얘가 이제 멈춰요. 그쵸? 멈췄죠. 그 상태에서 아까 이거 몰라서 많이 헤맸거든요. 자, 다시 한번 해볼까요? 여러분들 복습. <clears throat> 다시 복습. 다시 복습. 다시 보세요. <clears throat> 자, 저는 내려간 상태예요. 둘 다 내려간 상태입니다. 자, 잘 보세요. 잘 보세요. 자, 저 아까 여러분들 이거 헤맸는데 처음 하신 분들 되게 헤맬 거예요. 이것 때문에 한 20분 정도 헤맨 것 같아요. 자, 킵니다. 뭘 키느냐? 얘는 스위치가 없어요. 바로 코드 꽂으면 켜집니다. 켜집니다. 보세요. 켜져요. 띠리릿. 뭐가 이제 신호가 하죠. 띠리릿. 나 준비됐어요? 딱 준비됐어요? 할 때 5시 방향으로, 5시 방향으로 내리고 올립니다.
화답을 해주죠. 띠띠릿 준비됐냐? 나도 갈때 갈 거야, 갈 거야, 갈 거야. 그런데 이 둘 중에 여러분들 빨간색이면 뭐예요? 깜빡깜빡 거린다는 건요. 나 정지하라는 얘기잖아요. 정지, 야 움직이지 마. 지금 락이 걸린 상태예요. 이 펠라가 락이 걸린 상태예요. 펠라가 움직이면 위험하니까 락이 걸린 상태예요. 안 올라갑니다. 안 올라가죠. 아무것도 안 움직이는데, 자 보세요. 얘를 5시 방향으로 내리면서 3초간 기다리면요, 이게 색깔이 변합니다. 자 보세요. 자, 색깔 변합니다. 자 보세요. 1초, 3초면 돼요. 2초, 3초, 짠! 멈췄죠? 그쵸? 이제 가도 된다는 뜻이에요. 펠라를 올립니다. 도도도도도도도도. 오케이. 자, 무슨 말이냐? 얘는요, 이 빨간색은 이 모터를 내가 올리거냐 내리냐 요 내용, 시켜서 on off 스위치는 시동 거는 내용이고요. 요 파란색은 뭐냐면요, 진짜 돼도 돼, 진짜 날려도 돼 해주는 GPS 기능입니다. GPS 기능. GPS 기능은요, 제가 올라가서 한쪽 방향 잡고 오른쪽 왼쪽 움직이면서 할 거예요. 자, 여기 1탄입니다. 여기까지 하고, 자, 2탄부터는 요거 펠라 잠가서 흘러서 올라가는 것까지 진행할게요. 자, 1탄까지 끝나고, 자, 2탄 잠깐 쉬고 하겠습니다. 자, 15분까지, 15분 정도 되겠는 동영상인데요. 자, 이제 펠라 끼고 하는 거 올라가겠습니다. 알씨라이프였습니다.